자, 행진을 위해서 여기 오는 게 아니라 행진 차량을 따라가면 저쪽에 동문이 있습니다.
가짜방송 중단하고 진실방송 보도하라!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 떠는구나. 유튜브에 진실이 있어 무서워 떠는구나. 가짜방송 공중파는 구라쟁이 가짜방송, 공중파 신문방송 이제 진실방송해라. 진실방송 유튜브를 이제는 인정해라. 진실방송 탄압하네, 무서워서 탄압하네. 구라선동 진실 탄압 무서워서 탄압하네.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서 탄압하네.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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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야죠. 선동방송, 사기방송, 양승동은 사퇴하라! 국민에게 사기치는 양승동은 사퇴하라!
국민들은 진실 찾아 유튜브 구독한다.
국민에게 사기치는 양승동은 사퇴하라!
국민들이 외면하는 공중파야 신문들아, 정신 차려 나라 지켜라.
선동방송 방송에서 외치는 그런 집회는 공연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의로운 언론대라.
일단 언론들 공정문을 먼저 고쳐놓고 집회를 하는
유튜브 진실방송 무섭다고 탄압 마라.
정말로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양승동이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그런 공영방송들은 국민들 귀 속에 농약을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국민에게 사기치는 어영방송 케이비에스 사장 양승동은 즉각 사퇴하라! 양승동은 사퇴하라! 자, 조금 힘이 들어서 나도 힘들다, 나도 힘들어, 배고파 뒤집겠다. 다시 한번 더 갑니다. 국민에게 사기치는 양승동은 사퇴하라!
공영방송 여러분들도 아마 집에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뭐 대부분 티비를 안 보실 겁니다. 그지요? 자, 오늘 여러 유튜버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고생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 고생이 참 많으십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 하나 드릴게요. 자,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후원도 조금씩 해주십시오. 이 사람들이 우리의 눈이 되고 귀가 됩니다. 이 사람들한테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이런, 이런, 유, 이런 유튜브까지 사라지면 저희가 볼 데가 없다. 그래요? 예, 부탁을 좀 올려, 해 올리겠습니다. 국민에게 사기치는 양승동은 사퇴하라! 국민에게 사기치는 양승동은 사퇴하라! 조작방송 케이비에스 사장 양승동은 사퇴하라! 음악 하나 있습니다. 음악 하나 틀어줍니다.
신문 소리는 대항아니다.
가짜방송 중단하고 진실방송 보도하라!
다 같이 이천오백 씩 바치면서 제가 케이비에스 선배님께서 공정방 많이들 주장하시고 많이들 표현하신 줄 압니다. 이와 하는 거 제대로 하고 가는 자가 가고 하는 자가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걷는 케이비에스의 한 걸음은 결코 우리들의 걸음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을 깨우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은 엉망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막고 있는 저 언론부터 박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론은 박살내자 하면 선배님께서 박살내자 박살내자 이렇게 두 번 해 주십시오. 언론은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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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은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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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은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지금 케이비에스를 저렇게 우리의 귀와 눈을 막고 격파를 시키고 있고 공산을 시키고 있는 것은 바로 저 언론인 때문입니다. 저 언론인이 자신의 이익을 때문에 자신의 돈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이 대한민국을 팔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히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않았어야 나라라고 이름도 부르면서 한반도 대안에 태극기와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 떠는구나. 유튜브에 진실이서 무서워 떠는구나. 가짜 방송 공중파는 구라쟁이 가짜 방송, 공중파 신문방송 이제 진실방송해라. 진실방송 유튜브를 이제는 인정해라. 진실방송 탄압하네, 무서워서 탄압하네.
구라선동 진실 탄압 무서워서 탄압하네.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서 탄압하네. 국민들은 진실 찾아 유튜브 구독한다. 국민들이 외면하는 공중파야 신문들아, 정신 차려 나라 지켜라. 정의로운 언론대라. 유튜브 진실방송 무섭다고 탄압 마라.
KBS 직원들은 대한민국 마구 함부로 적화화되고 공산화되고 감히 김제동을 우리 앞에 세워서 김제동에게 얼마나 많은 대피하라! 대피하라! 양승동 대피하라! 다시 한 번 더 공격방송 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씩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에게 사기치는
허구한 날 가짜 방송, 허구한 날 가짜 뉴스, 허구한 날 왜곡된 뉴스를 내보내면 오늘 이 방송에 유치원생도 와 계십니다. 그 어린 아이들의 영혼이 뭐가 되겠습니까? 전교조의 이 빨갛게 물들은 그 머리, 그리고 전교조가 더한 더 악질의 대한민국의 좌파가 형성이 되면 나중에 경찰이 막으려고 해도 안 됩니다. 절대 여러분들은 오늘 폭력이나 나쁜 소리나 이런 것들 하지 마시고 케이비에스에 우리를 보고 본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얘기들만 들려주고 가야 됩니다. 그 케이비에스가 가장 좋아할 만한 아주 아름다운 얘기는 양성동! 양성동! 어느 편에 서섰는가? 대한민국 정치가 망가졌을 때 나는 도대체 어떤 짓을 했는가? 이렇게 자기를 되돌아볼 때 가짜 방송과 왜곡 뉴스나 이런 걸 전해준 그 아버지라는 사람이 자신의 아들에게 너희들은 거짓말을 하지 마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부터라도 세상의 모든 언론, 세상의 모든 방송이 가짜 뉴스와 편파 보도와 왜곡 보도를 하더라도 적어도 케이비에스라는 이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케이비에스가 정상화되려면 양성동은 오늘 외투를 입고 퇴근을 해서 집에 가서 다시는 출근 안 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환불을 받아서 그 돈으로 바로 요 앞에 건물을 사서 케이비에스가 아닌 까디비스라는, 까디비스 방송 이름 좋죠? 케이비에스가 아닌 까디비스를 만듭시다. 좋죠? 내가 바로 찬스라고 넘어오는 놈이 바로 누구요? 똑똑하네, 똑똑해. 우리가 이제 경찰을 본래 모습으로 돌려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경찰분들이 말은 간에 걸치 아, 대한민국이 잘못 가고 있구나. 전방에 무장 해제가 되고 기무사가 없어지고 국군이 지금 민대가 되고 그래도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경찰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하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번 모여서 다 같이 구호를 외치고 헤어질 모양인 것.
이렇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여러분들의 이 염원을 받들어서 반드시 정상화될 것입니다. 저희들 정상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모일 때 이렇게 한자리에 함께 모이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아름답고 매우 강하게 보입니다. 그 어떤 세력도, 공산주의자도 자유주의자도 문재인 세력도 절대로 절대로 단합된 여러분의 힘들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양보심이 강하고 남을 배려하는 이런 마음이 강합니다. 요즘 대한민국 국회 일선 초선 뭐 이런 국회의원들이 자기 딴에는 나라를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데 국회가 어떻게, 정치가 어떻게 그렇게 맘대로 되겠습니까? 연습이 없어야 되고 아마추어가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땅에 들은 권력경청들은 말로는 한반도 평화 통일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기술은 연방제 통일, 김일성이가 적화 통일하려는 그 연방제 통일로 하기 위해서 술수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 언론이 김정은이를 하루에도 몇 번씩 비춰주고 그 악마 같은 얼굴을 순한 양으로 만들어서 비춰주고 있는데 이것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분노하는 겁니다. 존경하는 케이비에스 살아있는 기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권력의 신재가 돼서 따라가면 이 자유 대한민국 없어집니다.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지금처럼 영원을 누리고
쓰레기들이 저기 꽉 찼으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지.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이 쓰레기가 좋아하는 쓰레기야!
언론에
쓰레기 죽여라!
만들어서 있는 공영노조에 모두 가입하세요. 그렇게 해서 자유 대한민국 편에서 정의의 투쟁을 할 것을 당부합니다. 연합 사무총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냅시다. 우리 이런 모든 노력에 의해서 오늘 훌륭한 결실을 맺었습니다. 우리 소상대사의 모처럼 노래가 힘납니다. 여러분 배고프신데 가셔서 마음껏 자기 돈 내고 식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국비 장학생으로 사 년제를 일 년 만에 제가 돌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머릿속에는 오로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실정은 탈원전입니다. 대한민국이 삼십 년간 공들이고 유수한 인재들을 끌고 모아서 부러워하는 원자력의 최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 떠는구나. 유튜브에 진실이서 무서워 떠는구나. 가짜 방송 공중파는 구라쟁이 가짜 방송, 공중파 신문방송 이제 진실방송해라. 진실방송 유튜브를 이제는 인정해라. 진실방송 탄압하네, 무서워서 탄압하네. 구라선동 진실 탄압 무서워서 탄압하네. 진실방송 유튜브가 무서워서 탄압하네. 국민들은 진실 찾아 유튜브 구독한다. 국민들이 외면하는 공중파야 신문들아, 정신 차려 나라 지켜라. 정의로운 언론대라. 유튜브 진실방송 무섭다고 탄압 마라.
진미를 박살내자! 정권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정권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가짜방송 중단하고 진짜방송 보도하라! 가짜방송 중단하고 진짜방송 보도하라! 원노연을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정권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정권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가짜 방송 중단하고 진짜 방송 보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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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방송 중단, 가짜 방송 중단하고 진짜 방송 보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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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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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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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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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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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방송 중단하고 진짜 방송 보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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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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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가짜 방송 중단하고 진짜 방송 보도하라! 가짜 방송 중단하고 진짜 방송 보도하라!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언론노조 해체하고 진미를 박살내자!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정권 신여 양승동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